대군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민세은 대 김문정의 단판 승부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코리아 포켓볼대회 신승대입니다. 자, 역시 미인 한 분 소개해드립니다. 팔방미인 네, 한만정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그 해설위에서 자청하고 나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하도 안 불러주니까 이 미스코리아를 보는 것만 하더라도 이게 기쁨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예.
그래서 당구보다는 오늘 좀 잘 실수하지 말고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아, 큰일입니다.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경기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정 선수와 엠투어 삼 차 삼 등을 수상한 권보비 멘토 등장합니다.
자, 이 김문정 선수가 준비가
이어서 민세은 선수와 전국 당구대회 삼 위의 김진아 멘토 입장! 선수들의 기를 살리는 화끈한 응원도 빠질 수가 없습니다.
오늘 대회를 위해서 그 훈련량도 상당히 많았다 그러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그냥 즐겁게 재미로 하는 경기가 아니고 한 달 동안 국가대표 선수들에게 사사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아, 사사를. 네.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그 기량이 늘었는지 깜짝 놀라더라고요.
네. 아, 이 모범적인 이제 학생들을 이제 잘 배웠을 테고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자, 처음 이제 그 뱅킹을 이제 시도를 하겠습니다. 아, 자세 좋아요. 네.
뭐 연습이라든가 이런 것들 이게 있잖아요.
예.
야구도 폼이 좋고 축구도 폼이 좋아야 되잖아요.
네, 자, 뒤늦게 이제 민세은 선수가 뱅킹을 날렸는데,
예, 이 폼들이. 네.
아, 예.
아, 역시 김문정 선수의 뱅킹이 가까웠기 때문에 어, 먼저 치고, 더군다나 이천십 년도에 미스코리아 우정상까지 받았잖아요.
그렇죠, 아주. 네.
그렇다면 친화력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강할 거고.
네. 네, 이제 초구 브레이크 샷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키가 일 미터 칠십칠이에요.
네. 예.
예.
자, 이 신중한 자세. 네, 살짝 들여다보고 다시. 네. 지금 초점을 맞추는 거죠. 네.
아니, 국가대표 선수 아니에요? 김가영 선수 폼하고 비슷한데.
네. 한번 나중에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하.
네, 브레이크!
그렇습니다. 자, 들어가냐?
네.
하하. 하나도 안 들어갔네요.
아, 네. <laughs> 자, 이 안타까워하는 모습, 네.
<laughs> 그렇습니다. 포, 아, 폼은 좋았는데, 아, 이게 좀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국가대표급 안타까움입니다. 네. 예. 이 찢어지는 소리가 말이죠.
아, 그렇습니다.
좀 짱 하고 좀 펼쳐져야 되는데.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이 뭔가 얘기를 지금.
그러니까 이제 이런 미녀들 대회에서 이 포켓볼은 조금 다르죠. 뭐 애니콜이라는 방식인데 아무 공이나 넣으면 됩니다.
예. 네.
예.
자, 그렇다면은 상당히 그 보기에는 좀 쉬워 보이는데. 네.
그렇습니다.
노렸어요. 오, 어, 들어갑니다. 네.
아, 아, 민세은.
아, 먼저, 네. 일 점을 따내고 있는, 네.
예. 그렇습니다.
자, 민세은 선수. 네.
아니, 근데 이렇게 심각하게 저는 이 포켓볼을 칠지 몰랐거든요.
네. 아.
아하.
자, 어느 쪽을 노리는 걸까요? 지금, 어, 쿠션을 좀, 네.
약간 비껴, 그렇죠. 비껴쳐야 됩니다. 살짝 비껴쳐서 얇게.
코너 포켓.
자, 어허, 삼 대 영.
어, 들어갑니다. 네. 야. 삼 득점. 네.
아, 민세은 선수가
민세은 선수. 네. 자, 왼쪽 코너를 노리는, 아, 날카로운 그 각도를 구사를 하는 샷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문정 선수가 계속 앉아서 언제 놓치나, 네, 날카롭게 지금 들여다보고 있는데, 자, 약하게 건드려 봅니다만은, 네, 네, 승마, 아,
그리고 민세은 선수가 운동신경이 있네요. 뭐 수영, 그 다음에 승마, 네, 이런 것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네. 자, 이 초크칠, 이거, 어, 초크칠 상당히 중요하죠, 이거, 네, 예.
그렇습니다. 저거 칠 있잖아요.
예.
저 초크칠 하는 것만 봐도 몇백을 칠 수 있냐 없냐를 아는데, 어, 지금 부드럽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아, 살짝 살짝 그 위에, 네, 머리만 살짝 긁어주는 이런 센스.
그렇습니다. 예.
네. 아, 지금 왼쪽 코너를 지금 노리고 있어요.
구슬이, 예.
네. 자, 밀어, 고!
자, 첫득!
들어갑니다. 네, 첫 득점! 네, 드디어, 네.
김문정! 예.
환호 소리가 터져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첫 득점이 올리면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네.
아, 그리고 어려운 거였어요. 사실 굉장히 멀리 있었거든요.
예, 그렇죠?
하면서 늘, 늘 이렇게 이제 기량이 향상되는 선수가 있는데, 김문정 선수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자세라든가 이런 것은 프로급입니다.
네. 네. 자, 김문정 선수! 아, 네, 득점!
이야!
네.
제 말을 들은 것 같아요.
아, 지금 뒤늦게 이제, 네, 한 점 한 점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김문정 선수.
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추격을 할 것이냐. 자, 여기에서 또 김문정 선수가, 네, 예.
추격을 해야죠. 이것도 잘 기회가 지금 될 수가 있습니다. 똑바로 밀어만 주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 목적구의 거리가 살짝 멀었어요.
예.
네.
아하.
아, 각도를 좀, 어, 크게 봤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공을, 당구공을 맞출 때 정타가 돼야 됩니다.
네.
정타가 되지 않고 약간 빗맞을 경우에는 자기가 원하는 곳에 들어가지가 않죠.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어, 야구에서도 타격할 때 그 스위스팟이 있잖아요.
네.
중심 부분에 맞아야만 홈런이 되고 안타 나올 수가 많거든.
아, 그렇죠. 네. 노란색 공을 목적구로 취하고 있는, 네, 민세은 선수.
어허!
아, 네. 어, 이거 스톱샷이에요. 스톱샷. 네.
그렇습니다.
아.
아, 그리고 지금 힘 보셨죠?
예.
그 순간적인 저 힘. 아, 이게 정타로 맞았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지. 조금만 빗 맞으면 들어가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네. 아, 저렇게 힘을 줄 때는 각도가 좀 빗나가기 마련인데.
대단합니다. 그렇죠.
자, 육 대 삼, 네, 석점. 아, 십 초 아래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브릿지 샷인데, 네. 코너. 톡. 아.
하하. 자, 이렇게 되면은 김문정 선수에게 기회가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자, 다시 오른쪽 코너를 노려보고 있는 김문정 선수. 네. 아, 네, 그러나, 아하, 네.
어허! 아!
빠져버리고 말았어요. 네.
자, 점수는 되는 게 아니죠.
아하, 아, 네. 대단히 안타까운데요.
그렇습니다.
네.
사실은 저게 끊어치기를 해야 되잖아요.
네.
어, 뒤로 어, 백으로 공이 먹게끔 쳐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역부족이에요.
네.
밀어치기만 배운 것 같아요. 시간이 짧죠, 사실.
여기서 이제 딱 끊어치는 서브샷을 한번 구사를 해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예.
칠 대 사 석점 앞서고 있는 민세은 선수가 오른쪽 코너를 노립니다.
어, 들어가요. 네.
아하.
자, 쿠션 두 번 맞고, 네.
아, 큰 소리 칠만 합니다.
아, 예.
헛기침을 해도 돼요. 지금 이거가.
그렇습니다. 어, 자, 팔 대 삼.
자.
강합니다.
어허, 예.
네. 오! 아, 빠져요.
어허.
네.
그렇습니다.
키스가 나면서, 네. 사이드로 들어갑니다. 어, 한마디로 좀 망한 샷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했던 대로 공이 움직여줘야 되는데 지금 <laughs> 너무 좋아하죠?
네. 아, 여기서, 네. 아, 김문정 선수 코너 쪽에서 너무 좋아하는데, 네.
권보미 선수. 예. 예. 그러면 한 번을 더 뱅킹을 해야 되죠?
해야 되는, 네. 예.
뱅킹이 아니고 이제 브레이크 샷을 해야 되네요.
네.
예.
아, 지금 어떻게 됐나요? 어, 허리가 좀 삐끗한 것 같습니다.
아하.
큰일 났습니다.
예. 어, 역시 모델 출신의 <laughs> 예.
어, 네. <laughs> 네. 아, 여기서, 네. 네.
아, 파울이네요.
아, 그런가요? 아, 지금 파울이 나왔나요?
예.
네.
아, 건드렸어요.
아, 건드렸어요. 미세하게 움직입니다.
예, 예.
미세하게 움직여요. 예.
아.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 그거 제가 들어보니까 심판분이 못, 혹시나 예를 들어서 못 보시면은 그냥 넘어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치잖아요. 근데 하나, 둘에 건, 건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놀란 거예요. 뒤에서 바로 보신 거예요, 심판분.
아, 저는 허리가 삐끗한 줄 알았어요.
그렇습니다. 이게 김문정 선수가 사실 윙크 한 번 했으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일 아니겠어요?
네. 네.
아, 이 승부 세계 냉정하네요.
아, 이게, 미인계가 먹혀들지가 않,
안 통하는데요? 그리고 골프에도 돈 내기 했을 때 마지막을 봐줘요, 다.
네.
예.
여러 가지 그 룰이 적용이 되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구 대 삼. 네. 자, 이것도 건드릴 수 있어요.
자, 예.
조심해야 돼요. 네. 조금 멉니다.
멀리 떨어뜨려 놓네요. 또 건들까봐.
네.
예. 두 번 실수는 안 하죠.
아, 들어가요.
오호!
네. 아, 대단한 환호입니다.
이야.
대단한 환호. 네.
왜냐하면 이게 마지막 샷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브레이크 샷을 할 기회가 주어지잖아요.
예.
그럼 여기서 때리면 한꺼번에 세 개, 네 개 들어가지 말란 법 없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이번 제 생각 없이.
아, 마지막 기회인데.
아, 요거 각도 잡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네. 자, 브레이크샷.
자, 이게 기회입니다.
네.
세게 쳐야 돼요. 이거는 힘으로. 자, 세게.
브레이크샷. 쳤습니다.
오, 들어갔죠?
어, 들어가요. 네. 들어갔습니다. 네.
예. 또 찬스고.
또 들어가요.
자, 또 기회!
네. 아, 연속 두 개.
두 개.
자, 브레이크에서 두 개 들어가면서, 네.
이야. 구 대 칠 두 점 차까지 쫓아갑니다.
자, 두 점 차. 네.
그리고 또 기회가 있단 말이죠.
아, 사이드 쪽으로 이제 들어가요.
역시, 예. 어허!
네. 아, 들어갑니다.
아, 이게 웬일입니까?
네. 자, 한 점 차 추격. 네.
아, 역시 승부근성이 있네요.
한 점 차 추격. 네. 아, 큰일 났습니다. 네. 몰리는, 네.
그렇습니다.
민세은 선수 조마조마해지고 있어요. 네. 자, 이거 한 점 더 넣으면 이제 구 대 구인데, 아, 이거 듀스는 없나요?
그렇습니다. 연장전이 있죠. 연장전이. 아하.
자, 구 대 구!
오호! 이게 웬일입니까? 구 대 구!
자, 브레이크에서부터, 네.
이야, 이 김문정 선수.
네.
어, 이거는 완전 뭐 프로 경기 못지않는 모습인데, 아, 밑부분을 쳤어요.
네. 아, 예리한 샷.
끊어치기.
네.
민세은 선수는 웃고 있지만 웃는 게 아니죠.
네.
예.
쓰겠습니다.
애써 그 화면을 외면하고 있는 민세은 선수.
아, 진짜?
네, 아, 지금 그, 없어요.
예, 못 쓰죠.
찬스가 없어요.
예, 시간이.
들어갑니다! 네, 다.
아하.
파울이에요. 네, 파울이에요.
아, 끝났습니다. 아, 역전승!
네, 자, 들어갑니다. 십 대 구.
아, 버저비터네요.
십 대 구. 네, 어, 역전승.
버저비터예요. 이야, 이 공을 넣나요?
어, 약간 빗맞은 듯한데.
끊어치기로 하면서 이게 버저비터였어요.
네.
시간이 다 됐거든요. 자, 정말 대단한 샷.
아, 여기까지. 대단한 역전승입니다.
이야, 그렇습니다.
저요? 그냥 저는 저랑 대결하는 분은 <laughs> 다 이기고 싶죠.
어, 진짜 너무 아쉬워요.
아무래도 처음엔 욕심이 없었는데 그래도 연습하다 보니까 조금 승부욕이 생기더라고요.
처음에 무조건 우승이다 막 이랬어요. 근데 이제 그 목표를 내렸어요. <laughs> 그래서 준우승.
일단 생각지도 못했는데 <laughs> 이겨서 너무 기쁘고 또 남은 경기 잘했으면 좋겠고 문정아 긴장하지 말자. 화이팅!
다음 경기에도 스릴 넘치는 샷 기대하겠습니다.